오늘 말씀의 주제가 무엇인가 하는 것은 너무너무 명료하죠? 그 명료성을 어디서 발견할 수 있냐면 제일 많이 반복되는 단어에서 발견될 수 있습니다. 어떤 단어가 제일 많이 반복돼요? 안식이라는 단어입니다. 안식. 그래서 안식이라는 단어가 제가 이렇게 한번 세어봤더니 8번이나 나오더라고요. 1절을 보면 그의 안식에 그러죠. 또 3절을 보면 3절에 2번 나옵니다. 이미 믿는 우리들은 저 안식에, 그 뒤에 보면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이렇게 나오죠. 또 5절에 보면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이렇게 나오고요. 8절을 보면 또 안식이란 말이 나오죠. 8절에 나오고 9절에 나오고 10절에 나오고 11절에 나옵니다. 그러니까 총 13절까지 된 말씀에서 지금 안식이라는 단어가 8번이나 반복된다는 것은 오늘 본문이 안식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의 주제가 뭐냐? 안식이다 하는 거죠. 근데 이제 안식에 대한 말을 참 많이 듣죠. 우리가 보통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라 하는 그럴 때도 안식 이런 말을 많이 쓰는데요. 이 안식에 대한 오해가 있습니다. 어떤 오해가 있냐면 안식은 그냥 쉰다 하는 그런 인식을 많이 가지고 있어요. 안식은 그냥 쉬는 것이다. 그 쉰다는 말이 틀린 말은 아닙니다. 하지만 쉰다는 그 개념은 굉장히 어떤 작은 개념이에요. 큰 개념은 아니란 말이죠. 그러면 왜 사람들이 안식은 곧 쉬는 것으로 인식하느냐? 자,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실 때 6일 동안 창조하시죠? 그리고 7일째 되는 날 하나님이 뭐 하셨다 그래요? 예, 안식하셨다, 예, 쉬셨다는 그런 의미로 이야기하잖아요. 그러면 하나님이 6일 동안 창조하시느라고 너무 힘이 드셔가지고 하루 정도는 좀 쉬셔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시는 분은 안 계시겠죠? 가끔 그런 생각을 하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하나님이 6일 동안 하신 일이 너무 많고 크고 힘들어서 7일째 쉰 게 아닙니다. 그런 의미에서 안식이라는 말과 쉼이라는 말을 쓴 것이 아니에요. 그래서 어디서 발견할 수 있냐면 예수님 시대에 제자들이 안식일에 그런 그 이삭을 이렇게 먹었습니다. 그랬더니 그것을 보고 바리새인들이 안식일 날 일을 한다고 엄청 야단을 쳤어요. 그랬을 때 예수님이 안식일의 주인은 누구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하나님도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이렇게 말해요.
그러니까 안식일에 대한 얘기예요. 안식일에 대해서 하나님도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병자를 뭐 안식일을 고치고 그러니까 바리새인들이 막 탓하고 그러니까 그 일에 대해서 하나님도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창세기 보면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 쉬었다는 그런 인식이 있는데 예수님은 그 해석을 일한다라고 말하잖아요. 그럼 일한다는 말과 쉼이라는 말은 반대되는 개념으로 생각하잖아요. 십계명에 보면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라. 그리고 출애굽기에 보면 그 안식일 날 모두 하지 말고 모두 하지 말고 모두 하지 말라. 그래서 하지 말라 하는 것은 그냥 가만히 쉬어라 하는 생각으로 이해되잖아요. 근데 쉰다는 말은 맞아요. 그거 틀린 건 아니에요. 근데 쉰다는 말이 그냥 물리적으로 쉰다는 말만이 아니란 말이죠. 그래서 이 안식의 쉼이란 문제는 뭐냐면, 자, 안식일은 일주일에 한 번 오는 거잖아요. 그러면 일주일이 7일인데 6일 동안 일하는 사람과 7일 동안 일하는 사람을 보면 어떤 사람이 더 수입이 많겠습니까? 6일 동안 일하는 사람이 수입이 많겠어요? 7일 동안 일하는 사람이 수입이 많겠어요? 예수 믿는 사람이 이런 고민들을 해요. 자영업을 하는 사람이 예를 들면 식당을 운영한다. 근데 다른 식당은 다 일주일 내내 운영하는데 이분은 주일날 교회 가기 위해서 주일은 하루 쉬어요. 그러면 그 하루 쉬는 것에 대해서 수입이 그만큼 떨어지잖아요. 경쟁에서 밀린다 뭐 이런 말을 하는 사람도 있단 말이죠. 근데 실제로 6일 동안 일하고 하루 쉬면 그만큼 매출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 건 너무너무 당연한 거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라고 말씀하실 때 뭐냐면 그 의미가 뭐냐면 너희들이 먹고 사는 것은 일을 해야 먹고 사는 것으로 알고 있지, 하지만 엄밀히 따지면 그게 아니라 이거죠. 하나님이 도우셔서 먹고 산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은혜를 주셔서 먹고 사는 것이다. 그러니까 하루 일하지 않는 것으로 뭘 느끼게 하냐면 그래도 하나님이 먹이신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어떻게 살았어요? 하나님이 공짜로 먹을 것을 주셨잖아요. 만나를 주죠. 만나. 에? 그러니까 만나는 하루 거를 걷어서 하루 먹어요. 욕심 많아가지고 이틀 걸 하면 다 썩어버려요. 근데 하루 거를 하루 하는데 안식일 날이 끼어있는 날은 그걸 주스라 그래, 주스러 가지 말라 그래요. 줍지 말라 그러잖아요. 그래서 그 전날 이틀 걸 다 줍는 겁니다. 에? 그런데 어떤 사람은 안식일 날 또 주스러 가요. 에?
<laughs> 근데 그것은 의미가 없는 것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안식일을 쉰다는 의미는 그냥 물리적으로 쉰다는 의미를 갖는 것이 전부가 아니고 하나님이 언제나 우리를 돌보신다. 그리고 너희가 일을 안 해도 돌본다. 그것은 뭐 일을 하지 말라는 이야기가 아니라 그 모든 것이 너희의 노력으로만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도와서 되는 것이다 하는 것이 안식의 의미에 달려있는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라 하는 의미를 담고 있는 겁니다. 자, 또 하나는 이 안식에 대해서 또 어떤 오해를 가지고 있냐면 가나안 땅과 연결해서 생각하는 겁니다. 오늘 본문도 그 내용인데요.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 살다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거. 가나안 땅에 들어간다는 것은 뭘 하는 거예요? 안식을 얻으러 간다. 이렇게 생각한단 말이죠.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것은 하나님이 주신 안식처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또 우리가 가나안 땅을 얘기할 때 구원으로 얘기하잖아요. 우리가 요단강 건너 가나안 땅에 들어간다. 요단강 건너, 에? 그때 이제 천국을 의미해서 이해도 하고 또 그것이 구원이다. 이렇게 이해를 합니다. 자, 그런데 가나안 땅이 구원이고 또 그것이 안식이라면 그곳에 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진짜 안식을 누려야 되잖아요. 쉼을 누려야 되잖아요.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뭐 했습니까? 들어가자마자 계속 뭐 했어요? 전쟁, 전쟁. 전쟁의 역사라고도 과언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전쟁과 안식은 다른 거잖아요. 천국이라면 천국이 전쟁하는 것입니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전쟁은 전쟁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오늘 8절에 보면 이렇게 말하죠. 만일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안식을 주었더라면 그 후에 다른 날을 말씀하지 아니하였으리라. 자, 여호수아와 더불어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것이 안식이라면 그 이후에 안식에 대한 말을 할 필요가 없죠. 그 자체가 안식인데, 근데 그 후에 안식이라는 말을 계속하는 것은 그것이 안식이 아니라는 거예요. 자, 지금 두 가지를 얘기했습니다. 하나는 가나안 땅이 곧 안식이 아니다. 가나안이 안식이라 그러면 뭐 애굽, 광야는 다 안식이 아닌 거죠. 또 하나는 안식은 그냥 물리적으로 쉬는 것이 안식은 아니다 하는 것을 말씀드렸어요. 그러면 안식은 뭐냐? 안식은 뭐냐? 자, 3절을 보세요. 오늘 본문이 안식에 대한 얘기를 하니까요. 이미 믿는 우리들은 저 안식에 들어가는 도다. 자, 우리들은 저 안식에 언제 들어갔어요?
이미 믿는 우리들은, 이미 믿은 우리들은 저 안식에 들어가는도다. 자, 안식을 이미라는 말과 연결해서 사용하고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그 안식은 언제부터 이루어졌느냐? 3절을 보면 창조할 때부터 이루어졌습니다. 창조할 때부터. 그래서 거기 안식이란 말이 두 번 나오는데, 내가 노하여 맹세한 바와 같이 그들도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려 하였다 하였으나 세상을 창조할 때부터 그 일이 이루어졌느니라. 창조할 때부터 안식이 이루어졌다 이렇게 말하잖아요. 그러니까 굉장히 오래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 안식은 믿음으로 된다는 말을 하죠. 믿음. 예? 그러니까 믿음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안식은 말씀과 믿음이 결부된 것을 얘기합니다. 2절을 보세요. 2절 보시면 그들과 같이 우리도 복음 전함을 받은 자이나 들은 바 그 말씀이 우리에게 유익하지 못한 것은 듣는 자가 믿음과 결부시키지 아니함이라 그러죠. 자, 믿음과 말씀이 결부된 것. 이것이 뭐예요? 안식이에요. 그러니까 안식은 말씀과 믿음이 결부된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것을 12절에 보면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어떤 것이다 하는 것을 강조하잖아요. 그러니까 믿음과 말씀이 결부된 것을 안식이라 그래요. 그리고 11절을 보면 뭐라고 우리에게 권면하시냐면, 그러므로 우리가 저 안식에 들어가기를 힘쓸지니 그러죠. 자, 안식을 어떻게 하라고요? 힘쓰라. 들어가기를 힘쓰라고 말한단 말이죠. 이 이야기는 힘쓰는 게 뭐냐? 그냥 결론부터 하면 믿음으로 살라는 것이에요. 그리고 이 말씀은 순종과 관련된 것을 볼 수 있어요. 11절 다시 보면 우리가 저 안식에 들어가기를 힘쓸지니 이는 누구든지 저 순종하지 아니하는 본에 빠지지 않게 하려 함이라. 이 순종과 안식은 관련돼 있다라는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이런 오늘 본문 이렇게 쭉 설명하는데 이것이 잘 안 들어오죠? 자, 안 들어올 수 있어요. 근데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안식이라는 것은 뭐냐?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하나님 안에 거하는 것을 안식이라고 합니다. 하나님 안에 거하는 것. 하나님 안에 거하는 것. 그러니까 다시 이제 처음 설명으로 들어가면 하나님이 6일 동안 창조하셨잖아요. 그래서 7일 동안 7일째 되는 날 쉬었다는 이야기는 뭐냐면 그 6일의 창조가 완전한 창조라는 겁니다. 창조가 완전해요. 그러니까 그 완전한 창조를 우리는 어떻게 하면 돼요? 누리면 되는 거죠.
창조가 완전하기 때문에 그 완전한 것, 완전한 곳이라고 말하면 뭐예요? 천국이죠, 천국. 천국은 완전한 것입니다. 죄가 없는 것이고 질병이 없는 것이고 근심과 걱정이 없는 곳이에요. 그러니까 6일 동안 창조한 에덴 동산, 또 천국, 그곳에서 이제는 모든 것이 완성된 곳에서 우리는 마음껏 누리는 것, 그것이 안식이에요. 그 누리는 건 뭐예요? 하나님이 창조한 테두리 안에, 창조한 영역 안에 들어가는 겁니다. 그 안에 들어가 있는 것이 안식이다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안식을 오늘날 우리가 어떻게 누릴 수 있는 거예요? 믿음으로, 순종으로. 그 순종은 무엇과 연결되느냐? 믿음. 믿음은 말씀과 결부되어서 그 안에서 늘 하나님의 나라, 그 안식을 맛보는 것이다 이거죠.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것을 왜 안식이라고 표현하는가? 그 안식의 장소가 아니라 그곳에서 그들은 하나님과 교제하면서 그 안식하는 것을 배우는 과정이에요. 전쟁도 치르면서 그 안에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을 배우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약속한 가나안 땅이라고 하는 것은 그 하나님과 함께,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을 중요하게 여기는 게 뭐예요? 하나님과 만나는 거잖아요. 하나님 안에 거하는 것, 이것이 안식이란 말이죠. 자, 오늘날 우리들은 안식을 어떻게 누릴 수 있을까요? 안식은 하나님 안에 거하는 겁니다. 하나님 안에 거하지 않고 하나님으로부터 떨어져 나올 때, 어제 본문에 보면 3장 12절에 보면 이런 얘기 하죠. 3장 12절에 보면 살아계신 하나님에게서 떨어질까 조심할 것이요. 그러죠. 하나님과 떨어질까 조심하라. 그것이 뭐예요? 떨어질까 조심하라 것은 그것이 안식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과 붙어있으면 안식인데 떨어지는 것은 안식이 아닌 거예요. 우리가 오늘날 왜 힘들고 불안해요? 하나님과 떨어질 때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그 다른 말로 하면 믿음이 약해졌다는 말을 하는 거죠. 인간이니까 늘 그런 것을 맛보고 살 수밖에 없어요. 그럴 때마다 안식은 어디서 찾는 거예요? 하나님 안에 거하는 것. 그러니까 우리가 이 안식에 대한 것들을 너무 물리적인 것으로만 생각할 때가 많아요. 그래서 안식은 뭐예요? 하나님 안에 거하는 것. 그럼 안식의 반대가 뭐예요? 쉬는 것이 아니에요. 에? 일하는 것이 아니에요. 안식의 반대가 일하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과 떨어져 있는 불순종이 반대말입니다. 안식은 순종이며 믿음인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 가지고 안식에 대한 분명한 이해를 갖고 안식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